안녕하세요. 시월 육일 일본야구 분석입니다. 요미우리 스가노 토모유키 십이 승 일 점 칠육, 요코베이 사카모토 유야 삼 승 오 점 일삼. 스가노 토모유키 투수는 직전 경기 구 이십구 원정에서 히로카프 상대로 육 이닝 구 케이 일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구 이십이 홈에서 히로카프 상대로 팔 이닝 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다섯 경기 십이 승 열두 경기 큐에스 기록이며 최근 세 경기 이 승 이십 이닝 칠 실점의 성적. 리그와 팀을 대표하는 에이스 투수로서 경기를 지배하며 무패 행진을 기록 중이다. 올 시즌 상대전 두 경기 일 승 일 점 이삼 기록이 있다. 사카모토 유야 투수는 직전 경기 구 이십구 홈에서 야쿠르트 상대로 오 이닝 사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구 이십이 원정에서 한신 상대로 오 이닝 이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데뷔 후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십칠 이닝 십육 실점의 성적. 사카모토 유야 투수는 대학 사 학년 때 영 점 팔사 평균 자책점 속의 팀을 우승으로 이끌고 엠브이피를 수상한 경력이 있는 기대주. 데뷔 후 다섯 경기에서 공격적인 투구 삼 승을 기록했지만 큐에스는 한 차례 나왔고 평균 자책점과 피안타 허용률이 좋다고 볼 수 없다. 요미우리는 월요일 원정에서 한신 상대로 일 마이너스 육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이 승 이 패를 기록했다. 이 연승이 중단되는 패전이 나왔으며 오십칠 승 삼 무 이십구 패 성적. 월요일 경기 일정을 맞이한 센트럴리그 일 위 요미우리가 주축 투수들의 선발 일정을 앞당기지 않고 투입한 사쿠라이 토시키 투수의 등판이 선발 싸움에서 밀리는 결과를 만들어냈고 바통을 이어받은 추격조 불펜의 실점이 이어진 경기. 반면 요코베이는 일요일 홈에서 주니치 상대로 구 마이너스 삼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일 승 이 패를 기록했다. 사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사십삼 승 오 무 사십오 패 성적. 기다리던 타선의 폭발이 나왔고 하루 만에 빼앗겼던 삼 위 자리를 주니치로부터 다시 찾아온 경기. 올 시즌 무패 행진을 기록 중인 스가노 토모유키 투수의 선발 경기에서 상대팀을 선택할 수는 없다. 또한 요미우리는 일요일 경기 승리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요리우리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핸디캡 승, 언더오버 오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월 육일 일본야구 분석입니다. 주니치 가츠노 아키요시 이 승 사 패 사 점 사육, 야쿠르트 오가와 야스히로 구 승 사 패 삼 점 칠영. 이천십구 시즌 일 승 이 패 육 점 영육을 기록한 가츠노 아키요시 투수는 직전 경기 구 이십구 원정에서 한신 상대로 오 이닝 오 실점 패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구 이십일 홈에서 야쿠르트 상대로 오 점 일 이닝 삼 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여덟 경기 이 승 사 패, 네 경기 큐에스 기록이며 최근 세 경기 일 승 이 패, 십육 점 일 이닝 십일 실점의 성적.
아키요시 투수는 강력한 직구를 갖고 있고 지난해 일 군 무대 데뷔 후 오월에 첫 승리를 기록하기도 했지만 변화구 제구의 불안으로 이 군에서 보낸 시간이 많았던 우완 루키 투수. 올 시즌 이 군에서 두 경기에 나와 구 점 일 이닝 일 실점의 안정된 투구를 선보이며 콜업을 받아냈고 올 시즌 여덟 경기 중 세 경기에서 무너지는 모습이 나타났다. 올 시즌 상대전 두 경기 이 승 이 점 칠영 기록이 있다. 오가와 야스히로 투수는 직전 경기 구 이십구 원정에서 요코베이 상대로 삼 이닝 오 실점 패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구 이십 홈에서 히로카프 상대로 팔 점 이 이닝 육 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열다섯 경기 구 승 사 패, 열 경기 큐에스 기록이며 최근 세 경기 일 승 이 패 십칠 점 이 이닝 십사 실점의 성적. 강속구가 제구가 되었고 완급 조절 능력까지 더해진 모습을 보이며 노히트노런 대기록이 포함된 사 연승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가 요미우리 상대로 패전을 기록한 이후 최근 세 경기 실점이 늘어난 모습. 올 시즌 상대전 세 경기 이 승 일 패 일 점 육구 기록이 있다. 주니치는 일요일 원정에서 요코베이 상대로 삼 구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이 승 일 패를 기록했다. 이 연승이 중단되는 패전이 나왔으며 사십일 승 오 무 사십오 패 성적. 선발 마츠바 다카히로 투수가 사 이닝을 채우지 못하고 무너졌고 이후 바통을 이어받은 세 명의 추격조 불펜이 모두 피홈런을 허용하면서 경기 흐름이 완전히 넘어갔던 경기. 반면 야쿠르트는 일요일 홈에서 히로카프 상대로 사 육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삼 패를 기록했다. 삼 연패 흐름 속에 삼십사 승 육 무 사십구 패 성적. 찬스에서 적시타가 실종된 것이 선발 투수의 힘을 빠지게 만들었고 불펜이 불안한 모습을 보여준 시리즈 내용. 오가와 야스히로 투수가 자신의 몫을 해낼 것이며 오가와 야스히로 투수의 선발 경기에서는 집중력이 높았던 야쿠르트 타선의 활약도 기대가 되는 타이밍. 야쿠르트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핸디캡 언더 오버 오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월 육일 일본 야구 분석입니다. 히로카프 구리 알엔 오 승 오 패 삼 점 구칠, 한신 아오야기 코요 육 승 칠 패 사 점 이구. 구리 알엔 투수는 직전 경기 구 이십팔 홈에서 요코베이 상대로 구 이닝 무실점 완봉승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구 이십일 원정에서 요미우리 상대로 사 이닝 육 실점 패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세 경기 오 승 오 패, 다섯 경기 큐에스 플러스 기록이며 최근 세 경기 이 승 일 패 십구 이닝 칠 실점의 성적. 원정에서 장타 허용률이 증가하면서 기복이 생신 모습이지만 홈에서는 강점을 보여주고 있다. 올 시즌 상대전 한 경기 일 패 십 점 팔 영 기록이 있다. 아오야기 코요 투수는 직전 경기 구 삼십 홈에서 주니치 상대로 오 이닝 팔 실점 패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구 이십삼 홈에서 요코베이 상대로 육 이닝 일 실점 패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다섯 경기 육 승 칠 패, 아홉 경기 큐에스 기록이며 최근 네 경기 사 패 이십 이닝 십팔 실점의 성적. 아오야기 코요 투수는 이천십팔 시즌 이 군 다승왕 출신으로 이천십구 시즌 팀 내 다승 이 위를 보냈으며 투심의 각이 독특했고 위기관리 능력도 경험이 축적되면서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준 기억이 있는 투수. 유월 영 점 칠오와 칠월 이 점 구육의 상승세가 꺾인 팔월 오 점 일사, 구월 육 점 사일의 행보라고 생각되며 사 연패에 빠진 상황.
올 시즌 상대전 한 경기 일 패 십팔 점 영영 기록이 있다. 히로카프는 일요일 원정에서 야쿠르트 상대로 육 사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삼 승을 기록했다. 삼 연승 흐름 속에 삼십육 승 팔 무 사십육 패 성적. 야쿠르트와 시리즈에서 비록 순위는 리그 오 위로 뒤처져 있지만 리그 팀 타율 이 위 영 점 이육사를 기록 중인 타선의 힘을 유감없이 보여준 상황. 반면 한신은 월요일 홈에서 요미우리 상대로 육 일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이 승 이 패를 기록했다. 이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사십오 승 삼 무 사십이 패 성적. 연속되는 두 자릿수 안타를 기록하는 가운데 다카하시 하루토 투수의 완투승이 나온 경기. 홈에서 쿠리 아렌 투수가 선발 싸움에서 우위에 있는 상황. 또한 한신은 월요일 경기 이후 원정 경기의 피로감이 최근 사 연속 패전에 빠진 아오야기 코요 투수를 더욱 힘들게 만드는 수비 집중력 하락 현상이 나타날 위험성이 있다. 히로카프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핸디캡 승. 언더오버 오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월 육일 일본 야구 분석입니다. 니혼햄 우와사와 나오유키 칠 승 사 패 이 점 삼칠, 라쿠텐 노리모토 다카히로 오 승 사 패 삼 점 육칠. 우와사와 나오유키 투수는 직전 경기 구 이십구 홈에서 지바롯데 상대로 칠 이닝 삼 실점 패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구 이십이 원정에서 세이부 상대로 칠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열두 경기 칠 승 사 패, 여덟 경기 큐에스 기록이며 최근 세 경기 이 승 일 패, 이십이 이닝 사 실점의 성적. 우와사와 나오유키 투수는 지난 시즌 유월 타구에 맞고 골절상 부상을 당하면서 온전히 시즌을 소화하지 못했지만 이천십팔 시즌 십일 승 육 패 삼 점 일육에는 아마추어 시절 좋았을 당시 팔의 각도와 투구폼을 되찾으며 첫 두 자릿수 승리를 기록한 기억이 있는 투수. 올 시즌 등판에서는 낙차 큰 포크볼을 뒷받침해야 하는 직구의 제구가 열두 경기 중 열 경기에서 좋았고 최근 여섯 경기 사 승 이 패 육 연속 큐에스를 기록하는 상승세에 있다. 올 시즌 상대전 두 경기 이 승 영 점 오육 기록이 있다. 노리모토 다카히로 투수는 복귀전이었던 직전 경기 구 이십구 홈에서 소프트뱅크 상대로 사 점 일 이닝 오 실점 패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구 사 홈에서 오릭스 상대로 삼 이닝 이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노리모토 다카히로 투수는 지난 시즌 부상으로 칠월에 복귀한 이후 팀의 클라이맥스 시리즈 진출에 공헌했으며 백오십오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던지는 가운데 사 년 연속 최다 탈삼진 타이틀을 차지한 라쿠텐 에이스 투수. 올 시즌 열세 경기 오 승 사 패, 여섯 경기 큐에스 기록이며 최근 세 경기 일 승 일 패, 십삼 점 일 이닝 팔 실점의 성적. 이 연승 플러스 십사 이닝 이 실점의 짠물 투구를 선보이고 있다가 구월 사일 오릭스와 경기에서 부상을 당했고 복귀전에서 정상 컨디션을 보여주지 못하며 패전을 기록한 상황. 올 시즌 상대전 두 경기 이 승 일 점 이영 기록이 있다. 니혼햄은 일요일 원정에서 소프트뱅크 상대로 사 팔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삼 패를 기록했다. 삼 연패 플러스 최근 일곱 경기 일 승 육 패 흐름 속에 사십일 승 삼 무 사십팔 패 성적.
이틀 연속 동일한 안타와 홈런 숫자를 기록한 경기에서 수비 불안과 볼넷 허용이 문제가 되면서 연패를 끊을 수 없었던 상황. 반면 라쿠텐은 일요일 원정에서 오릭스 상대로 이 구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이 승 일 패를 기록했다. 이 연승이 중단되는 패전이 나왔으며 사십오 승 삼 무 사십사 패 성적. 선발 싸움에서는 밀리지 않았지만 칠 회 사 실점과 팔 회 사 실점 불펜이 무너진 경기. 구월 꾸준함의 연속이었던 우와사와 나오유키 투수가 부상 복귀 후 정상적인 컨디션을 보여주지 못한 노리모토 다카히로 투수보다 선발 싸움에서 우위에 있다. 니혼햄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핸디캡 승. 언더오버 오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월 육일 일본 야구 분석입니다. 세이부 다카하시 코나 오 승 팔 패 사 점 오이, 소프트뱅크 센가 고다이 칠 승 오 패 삼 점 영일. 다카하시 코나 투수는 직전 경기 구 이십구 원정에서 오릭스 상대로 육 이닝 삼 실점 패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구 이십이 홈에서 니혼햄 상대로 삼 점 일 이닝 오 실점 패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네 경기 오 승 팔 패, 일곱 경기 큐에스 기록이며 최근 세 경기 이 패, 십육 점 일 이닝 십일 실점의 성적. 다카하시 코나 투수는 장신의 높은 타점에서 나오는 직구의 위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제구 불안의 고질병을 개선하면서 지난해 데뷔 후 처음으로 두 자릿수 승리를 기록한 투수. 완급 조절 능력에 아쉬움을 보이는 가운데 힘으로 밀어붙이는 투구가 피홈런으로 연결되면서 문제가 되면서 오 연패에 빠졌다가 최근 일곱 경기 사 승 삼 패, 다섯 경기 큐에스 힘을 빼고 제구에 신경 쓰는 긍정적인 변화 속에 일곱 경기 중 다섯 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냈던 상황. 올 시즌 상대전 한 경기 일 승 오 점 영육 기록이 있다. 센가 고다이 투수는 직전 경기 구 이십구 원정에서 라쿠텐 상대로 칠 이닝 십 케이 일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구 이십이 홈에서 오릭스 상대로 팔 이닝 구 케이 일 실점 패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세 경기 칠 승 오 패, 여덟 경기 큐에스 기록이며 최근 세 경기 일 승 이 패, 이십삼 이닝 오 실점의 성적. 센가 고다이 투수는 네 시즌 연속 십 승 이상을 기록하고 있으며 지난 시즌 날카롭게 떨어지는 포크볼을 주무기로 리그 탈삼진 타이틀을 차지했고 지난 시즌 구월 육일에는 지바롯데를 상대로 노히트노런의 대기록도 달성한 소프트뱅크의 에이스 투수. 최근 네 경기 모두 칠 이닝을 소화했고 세 경기에서 두 자릿수 탈삼진을 뽑아내며 사십사 케이를 기록하고 있는 타이밍. 올 시즌 상대전 한 경기 일 승 육 점 영영 기록이 있다. 세이부는 일요일 원정에서 지바롯데 상대로 일 팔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일 승 이 패를 기록했다. 이 연패 흐름 속에 사십이 승 이 무 사십육 패 성적. 선발 싸움에서 밀렸고 타선은 볼넷 획득 없이 사 안타 빈공에 그쳤던 하루. 반면 소프트뱅크는 일요일 홈에서 니혼햄 상대로 팔 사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삼 승을 기록했다. 사 연승 흐름 속에 오십이 승 삼 무 삼십육 패 성적.
동일한 칠 안타 이 홈런을 기록한 경기에서 상대보다 여덟 개 볼넷을 더 많이 획득한 것이 두 배 점수 차이로 탄환한 경기. 탈삼진 능력이 올라온 센가 고다이 투수가 마운드 위에서 버티는 힘을 보여줄 것이며 상승세 리듬을 타고 있는 소프트뱅크 타선이다. 소프트뱅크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핸디캡 언더 오버 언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월 육일 일본야구 분석입니다. 지바롯데 이시카와 아유무 칠 승 삼 패 사 점 이영, 오릭스 야마모토 요시노부 칠 승 삼 패 이 점 사삼. 이시카와 아유무 투수는 직전 경기 구 이십구 원정에서 니혼햄 상대로 칠 점 일 이닝 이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구 이십이 원정에서 라쿠텐 상대로 육 점 일 이닝 팔 실점 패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열다섯 경기 칠 승 삼 패, 열 경기 큐에스 기록이며 최근 세 경기 일 승 일 패, 이십일 이닝 십삼 실점의 성적. 강속구와 싱커의 콤비네이션이 살아난 모습이 나타나는 가운데 뛰어난 위기관리 능력을 선보이며 라쿠텐 상대로 패전의 과정에서 전체적으로 제구가 높았다는 불안 요소를 직전 경기 승리투로 잠재웠다. 올 시즌 상대전 세 경기 이 승 이 점 팔사 기록이 있다. 야마모토 요시노부 투수는 직전 경기 구 이십구 홈에서 세이부 상대로 팔 이닝 십사 케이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구 이십이 원정에서 소프트뱅크 상대로 칠 이닝 칠 케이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열다섯 경기 칠 승 삼 패, 열한 경기 큐에스 플러스 기록이며 최근 세 경기 이십삼 승 이십삼 이닝 삼십 케이 일 실점의 성적. 야마모토 요시노부 투수는 이천십구 시즌 퍼시픽리그에서 유일하게 한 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평균 자책점 일 위 타이틀을 차지한 투수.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강속구와 싱커, 체인지업, 커브 등 다양한 변화구를 던지며 올 시즌 열다섯 경기 중 열두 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내고 있다. 올 시즌 상대전 두 경기 승패 없이 육 점 구사 기록이 있다. 지바롯데는 일요일 홈에서 세이부 상대로 팔 마이너스 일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이 승 일 패를 기록했다. 이 연승 흐름 속에 오십일 승 이 무 삼십구 패 성적. 미마 마나부 투수의 선발 경기에서는 타선이 폭발했던 지바롯데의 모습이 이어진 경기. 반면 오릭스는 일요일 홈에서 라쿠텐 상대로 구 마이너스 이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일 승 이 패를 기록했다. 삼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삼십사 승 육 무 오십이 패 성적. 승리는 기록하지 못했지만 미야기 히로야 투수가 데뷔전에서 팀 승리의 발판을 놓아주는 역투를 펼쳤고 경기 후반부 타선이 폭발한 경기. 퍼시픽리그 더블유에이치아이피와 평균 자책점, 그리고 탈삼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야마모토 요시노부 투수는 최근 세 경기에서 난공불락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릭스는 일요일 경기에서 데뷔전을 치른 미야기 히로야 투수의 선발 경기에서 팀의 연패를 끊어냈다. 오릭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핸디캡 언더 오버 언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